브라보, 에코, 델타팀 연락 두절. 반복한 다른 부대와 연락이 완전히 끊겼다. 사령부는 어딨지? 지원이 필요하다. 저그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 기체에 불이 붙었다. 반복한다. 모든 엔진이 작동 정지. 놈들이 지상으로 쏟아져 나온다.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지원이. 으아!
제게 정면 공격은 안 먹힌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케리건에게 계속 휘둘리고만 있잖아.
뭐 그래도 우리는 아직 살아있잖아. 지상에 겨우 내려온 병사들은 사방으로 흩어진 것 같군.
무슨 일이죠? 네. 예, 대장님. 에이.
사령관님, 전술 분석에 따르면 저그 병력이 수적으로 아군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맷, 차 행성에 착륙하는 낙하기가 있으면 알려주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그보다 먼저 낙하기를 찾아서 병력을 어느 정도만 확보하면 어떻게든 싸워나갈 수 있을 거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대장님, 낙하기 착륙 예상 지점을 알아냈습니다. 몇 초 안에 현재 계신 곳 근처에 떨어질 겁니다.
좋아, 그쪽으로 이동한다. 저그보다 먼저 도착해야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너 특공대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런데 워필드 장군님은 어디 계시죠?
당분간은 내가 지휘를 맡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와 합류해서 같이 장군을 찾아보자고.
알겠습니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솜씨가 제법인데, 짐. 도살장에 끌려가는 줄도 모르고 다들 널 따르는군. 아무쪼록 모두 내 앞에 데려와줘.
케리건 말은 듣지 마. 정신 차리고 다 함께 여기를 빠져나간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뭐? 네. 에이, 깜짝이야.
대장님 근처에서 낙하기를 또 하나 감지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뭔 일 있어요? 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렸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죠. 형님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까운 낙하기에 좌표를 전송합니다.
다음, 야, 빨리 빨리. 절 뭘로 보시나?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네네. 이번엔 확실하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빨리.
이 군수공장을 우리 착륙 지점으로 가져와 생산을 시작하도록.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감 잡았. 계획 있으십니까?
메이데이, 메이데이. 워필드 장군이다. 함선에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워필드 장군이야. 모든 자치령 군대에게 알린다. 내 함선은 지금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아직은 버티고 있지만 지원이 필요하다.
지금 갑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진짜 통신이 안 되고 있어. 워필드 장군에게 가려면 저 땅굴벌레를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하, 정말 대단한 침공이로군.
기다리고 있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대장님, 가용한 병력을 모두 모아 워필드 장군에게 가야 합니다.
워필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장군과 그 부하들이 내뿜는 공포의 냄새가 내 아이들을 유혹하겠지. 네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정말 말이 많군, 케리건. 공포는 네가 느끼고 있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를 깨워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근처에 낙하기가 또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필요한 게 뭔가?
부르셨나요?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번엔 확 출동 기다리고 있었.
분노를 깨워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
누가 빨리 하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장님, 그쪽 부근에 낙하기가 하나 더 도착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를 깨워라. 설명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공 병력을 좀 갖춰야 돼. 우주공항을 확보하고 후방에 배치하도록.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구조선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 시스템 가동.
말해라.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누구니?
광맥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명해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를 깨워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가 한 대 더 주변에 착륙합니다.
설명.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
기다리기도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숨이다. 내가 이봐.
전장 상황.
이번엔 확실하겠지.
필요한 게 뭔가. 시작한다.
시스템
고난의 주 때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자비는 약한 자의 것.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한 게 뭔가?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즉각 실행.
봐, 빨리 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것. 때가 왔군. 아,
대장님, 낙하기 여러 대가 대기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저그가 너무 많아서 모두 구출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랄 듯합니다.
제기랄. 최대한 많이 구해봐야지. 하지만 이 상황에서 모두 살리긴 어렵겠군.
말씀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게.
설명해봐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라. 자비는 약한 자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다니 어리석은 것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가동.
건설 로봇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계속하세요.
시스템 작동.
깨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낙하기가 또 여러 대 내려가고 있습니다, 대장님. 모두 구출하기엔 위험이 너무 큽니다.
시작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마지막 자치령 낙하기가 차행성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우리끼리 헤쳐나가야 할 것 같다, 제군들.
필요한 게 뭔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병이다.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기도 지겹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명해봐. 이봐, 빨리 하자고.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다.
명령
기다리기도 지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무엇을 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연결됐소. 아, 그렇소.
말해라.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이다.
출동 가능합니다.
이봐, 빨리 하자고. 방해나 하지 마라.
지원 요청.
게
지원 요청.
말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설명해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출동 준비 완료.
지성이든
필요한 게 뭔가?
계속수님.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네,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노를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소.
필요한 게 뭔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무슨 일이죠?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동 포탑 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추락 지점에 도착했어. 잘하면 워필드 장군이 아직 팔팔하게 살아있을 거야.